이게 질문이라고? 안녕하세요, 크레이지11입니다. 오늘은 크레이지11 게시판에 문의하는 질문 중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몇 가지를 이렇게 추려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크레이지11에서 샀는데 이거 정품인가요? 와, 이게 진짜 질문이라고? 이 정품에 관한 내용을 이렇게 가끔씩 물어보시는데, 저희 크레이지11은 2006년부터 축구용품을 판매해온 업체입니다. 13년 동안 저희는 진짜 정품만 팔았고 정품 외의 물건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짝퉁을 팔았다면 저희가 이렇게까지 올라올 수는 없었겠죠. 어떤 카페에서 뭐 한 번씩 크레 땡땡 이거 샀는데 가품인가요 정품인가요 이렇게 문의하는 제가 글을 저도 보기는 봤습니다. 저도 그 카페 회원이라서 한 번씩 이렇게 보면은 이게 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건가 싶긴 한데, 네, 저희는 <laughs> 정품 외에는 판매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땡땡 물건 재입고 언제 되나요? 아, 이거 게시판에 진짜 지분율을 한 20-30% 이렇게 차지하는 비중 있는 질문인데, 이런 경우에는 보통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뉩니다. 예를 들어 지금 이제 2020년인데 2018년, 19년 제품을 이제 보신 거죠. 그래서 이미 단종이 되었지만 사이즈가 이제 애매하게 남아있고 본인 사이즈가 딱 이렇게 없는 상황인데, 보통 2, 3년 전 제품은 단종이 되었기 때문에 재입고가 일단 불가능하고 제품 생산을 안 하기 때문에 사실 좀 구하기도 힘듭니다. 하지만 고객님들 입장에선 이 제품이 언제 출시되었는지 모를 수가 있죠. 그래서 저는 당연한 질문이라 생각되지만 답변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좀 안타까움이 큽니다. 네, 재입고는 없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신제품인 경우, 예를 들어 제 사이즈가 이제 255인데 255가 품절이에요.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. 이번에 출시한 머큐리얼 X 255 언제 재입고 되나요? 저희가 이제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를 시작하며 보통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수량을 모두 받은 상태에서 판매를 이렇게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전체적인 사이즈가 재입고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. 정말 그런 경우는 드물고 소량으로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받는 경우가 가끔 있긴 한데, 저희가 이제 그렇게 입고되는 시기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답변 드릴 때 죄송하지만 혹은 안타깝지만 다른 상품으로 봐주시면 감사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게 괜히 이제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뭐 이렇게 입고될지도 몰라서 이렇게 답변 드렸다가는 많은 고객님들에게 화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책임질 수 없는 답변은 안 드리는 게 좋겠죠. 네, 다음, 수입 상품은 배송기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 수입 상품, 비행기를 타고 멀리 해외에서 뭐 이런 온 상품들을 뜻하는 거죠. 수입 상품의 경우는 해외에서 저희 쪽으로 이렇게 물건이 들어오면 물류팀에서 검수를 막 시작하게 됩니다. 검수가 되기 전에는 보통 이렇게 상품 등록을 하지 않고 모두 검수가 완료되면 상품이 등록되어서 판매를 시작하기 때문에 수입 상품은 당일 출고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수입 상품이라고 해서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신 후 물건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국내로 도착하는 게 아니라 이미 국내에 도착을 해서 검수까지 완료가 된 상품이라 당일 발송이 가능합니다. 당일 출고는 몇 시까지 이제 입금을 해야 하냐? 당일 출고의 개념을 먼저 알고 가시는 게 좋은데, 예를 들어 제가 아니면 고객님이나 뭐 구독자분께서 4시에, 오후 4시에 입금을 했고 5시 전에 입금 확인이 되었으면 이제 그날 출고가 되어야 하는데 왜 내게 출고가 안 되었냐, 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거죠.